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씨삼백 어, 갓 출고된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키로수 보이죠? 이십삼 킬로미터. 네, 여기에다 뭘 장착해 줄 거냐면은 멀티빔을 장착해 줄 거예요. 어, 뭐 지금 갓 출고돼서 뭐 새거나 다름없는 라이트인데 어, 멀티빔이 없어가지고, 네, 멀티빔은 새 제품으로 장착하기에는 요즘 가격이 너무 터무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중고 A급 제품으로 구해가지고 장착을 해 드릴 겁니다. 일단 뭐 비퍼를 남겨드리고 뭐 장착하고 쭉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네, 뭐 아직 뭐 비닐도 뜯지 않은 차량인데 어, 멀티빔은 못 참죠. 네, 일단 장착을 하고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멀티빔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지금 뭐 지금 아직 그 코딩이 조금 남아있고 조사각을 조금 만져줘야 돼가지고 뭐 완료된 상태는 아니에요. 지금 이것저것 뜨고 있죠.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싹 체크해 드릴 거고요. 어, 일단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 지금 마침 어두우니까 야외 나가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할게요. 네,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모드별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신형 C클래스 멀티빔 작업 완료됐습니다. 끝!